오천항 북항에서 한 이십 분 정도 나왔습니다.
연 삼 일 동안 풍랑주의보 상황이 돼가지고 지금 물이 확 뒤집어졌어요.
자, 일단은 지금 손이 굉장히 시려운 상태고,
춥지만 그래도 열심히 하면 손맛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우, 손 시려워.
아, 이게
지금 바닷속에는 고기가 있기는 있는 거죠?
아, 그럼 얘들이 뭐 설악산으로 피난 갈 거예요. 또 뭐 저, 저 뭐야 육지로 피난 갈 거예요. 어쨌든 뭐 물속에 있는 고, 그 고기들이니까.
왜?
아, 몸을 튀길까봐 두렵지만 여러분 아! 역시 이 쭈꾸미야 갑오징어 이런 친구들은 나랑 친해.
햇빛이 딱 쬐면서부터 바로 시작이 되네.
아, 기분 좋아졌어. 기분 좋아졌어.
자, 지금부터 시작이야.
아, 그, 아, 네.
첫 쭈꾸미입니다. <laughs> 딱지야, 쭈꾸미야, 나 닮았어. <laughs>
이게 뭘까요? 쭈꾸미일까요? 갑일까요? 자, 이게 갑입니다.
저 굴뚝 연기를 보면 우리가 아침에 출조를 했을 때만 해도 연기가 이렇게 누워 있었어요. 완전히. 그 바람이 세단 얘기고, 연기가 이제 곱게 올라가기 시작하니까 바람이 이제 죽는 상태고.
딱지야, 지금 잘 안 나오지?
네. 잘 조금 조금 안 나오네요.
우리는 역시 체질이 내기 체질이야.
당연하죠. 제가 누굽니까? 그 우리 쭈꾸미에서 삼 차전까지 가서 또 나름 꼴찌를 면한 사람 아닙니까?
그렇지? 그러면 한국이한테 물어봐야지.
그렇죠. 당연하죠.
한국아, 뭐 딱지가 내기 오콜이라는데?
네, 형님. 저도 당근이죠?
아, 당근이야?
네.
당근 당근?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는 거야?
채비 끝났어.
네.
일 등, 이 등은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고, 삼 등은 영광스럽게도 네.
삼 등이
오늘은 등심.
등심이요. 최소한 이 등은, 이 등만 하면 되잖아요.
그렇지.
꼴등만 면하자.
예, 예.
꼴등만 안 하면 되는 거야.
그래요. 어렵지 않아요.
형, 아우, 아우.
왔어요?
형, 이거 저, 저, 갑오징어면 어떡해? 끝나는 거야?
쭈꾸미인데요?
아이, 쭈꾸미네.
깔끔하게 그냥 쭈꾸미네.
아이, 깔끔하게 조금.
딱지야! 두 마리다.
어허.
어, 깜짝이야, 씨.
쭈.
깜짝이야.
쭈쭈루쭈쭈쭈.
야, 그건 그 방생 사이즈 같은데?
어머, 다 똑같구만?
<laughs>
자, 네 마리예요.
뭐야. 한국이 오빠. 한국이 오빠 때문에 나도 지금 여기.
몰라. 한국의 오빠 때문이 아니지?
아니.
왔다, 왔다.
갑이냐 쭉이냐 갑이냐 쭉이냐. 자, 끝이다. 다섯 마리 끝입니다. 끝. 갑오징어 씨알 좋습니다. 아.
야, 근데 자, 아까 형님은, 어? 형님은 요렇게 넣는 척하고 달려있는 걸로 저쪽에 또 넣은 것 같아.
그래요?
아니 뭐 내가 뭐 달려있는 걸 넣었다고?
예.
아니 그러면은 내가 문제가 있다는 거 아니야.
그렇죠. 저, 저거 돌려봐야죠.
아니 돌려볼 것이 없이 한 번 더 하자.
아. 그래요. 인생사 한 번은 너무 아쉬워.
이번에는 세 마리만.
깔끔하게.
깔끔해. 이제 말 없지?
오케이.
야, 우리 팀은요 너무 깔끔합니다. 그냥 더 하자 그러면 더 해. 촤촤촤. 자, 우리는 들어가자마자 또 한 마리는 나오는 거니까. 자, 한 마리.
어?
에이, 형 왜 그래?
들어가지도 않았어.
야, 하나 올라옵니다.
어.
헤헤이. 자, 쭉이다.
어우, 어우,
아이고, 어렵게 한 마리 올라왔네. 아이고, 이렇게 조금 할 수가.
이것도 떨어뜨려야 되는데 내가 게임이기 때문에 안 떨어뜨린다.
크, 마지막을 아주 장식하시는군요.
요것이 싼 거.
아이고, 크구만. 어이, 아이고, 아이고.
지금부터 나오기 시작하는데 이제 들어가야 될 시간이 다 돼가지고, 야, 너무 아쉽네. 나한테 두 시간만 더 주어지면, 두 시간이면 싹 그냥 보내버릴 수 있는데. 자, 오늘 낚시는 너무 추웠습니다. 입동이 지났으니까 초겨울이라고 할 수 있죠.
네, 그렇죠.
그쵸.
네,
아, 초겨울에 쭈꾸미 갑오징어를 낚는다는 건 거의 기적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렇죠. <laughs>
옛날 같으면 어림도 없는 소리입니다.
예.
음.
게임에서는 딱지가,
<laughs>
하.
예, 참패를 했습니다.
참패, 정말.
그런데
예.
음.
사실 내기는 우리가 재미가 아, 더 있으라는 뜻으로 한 거고,
음, 그쵸.
네.
아, 궁극적인 목적은 우리의 우정, 아, 함께 하는 낚시, 요거 때문에 우리가 한 겁니다.
음.
앞으로도 저희들은 다음 해에 보다 더 멋진 낚시로 여러분 곁에 다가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합니다.
갑니다.
안녕.